산진 라디오 오 종 비교 리뷰입니다. PR-D six B U, WR-16SE, SR-35, TAR1609, WR-16 모델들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. 각 모델의 특징과 장단점을 확인하세요. 오 위입니다. 산진 라디오 PR-D six BU. 세련된 디자인과 휴대성을 갖춘 블루, 화이트 라디오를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만나보세요. 이십팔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당신의 일상에 즐거움을 더하세요. 사 위입니다. 산진 라디오 WR-16SE 사십오 주년 스페셜 에디션 로즈 골드 다크 월넛의 따뜻한 조화. AM, FM, 블루투스, AUX, USB 충전까지 완벽 지원. 감성적인 나무 캐비닛 디자인으로 당신의 공간을 특별하게 만들어보세요. 삼 위입니다. 필립스 플래시 라디오 TAR1609 공공 블랙 모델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산진 라디오를 찾으셨다면 삼십구 퍼센트 할인된 오만 구천팔백 원의 훌륭한 음질을 경험하세요. 지금 바로 기회를 잡으세요. 이 위입니다. 산뜻한 브라운 나무 캐비닛 디자인의 Sangean WR-16 라디오. 작지만 강력한 성능으로 AM, FM 라디오는 물론 블루투스 기능까지 갖췄어요. 지금 십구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날 수 있는 기회, 놓치지 마세요. 일 위입니다. 산진 SR-35 라디오로 언제 어디서든 즐거운 음악 감상을 시작해보세요. 컴팩트한 사이즈와 뛰어난 음질로 당신의 일상에 활력을 더해줄 거예요. 지금 바로 사만 팔천오백 원에